유튜브에 세계로 빠샤치료 약손가수 치면 나옵니다. 오장육부 김일성 호흡법을 지금 제가 연습해 보겠습니다. 후, 하, 허, 호, 후, 유, 퓨, 휴. 이게 오장육부 호흡법입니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후, 하, 허, 호, 후, 유, 퓨, 휴. 두 번째 했습니다. 세 번째 해보겠습니다. 배꼽 밑에 단전에서 하겠습니다. 후, 하, 허, 호, 후, 유, 퓨, 휴. 이게 오장육부 호흡법을 해봤습니다. 모두 나쁜 거를 바다에다가 다 던지겠습니다. 자연치유입니다.